황반변성에 좋은 다섯 번째 방법. 황반변성은 노화로 인한 거, 드루젠이라는 노폐물로 인한 거, 40대 이후에 발생하는 눈의 노화로 인한 거라면, 우리가 노화가 눈에 이루어지는 것, 수정체 노화가 이루어진 걸 노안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노안, 나이가 먹은 눈이야. 특징은 눈이 침침하고 피로하고 가까운 게 안 보이고 초점을 맞추는 게 시간이 걸리고 좀 지나면 가까운 것뿐만 아니라 멀리 있는 게 안 보여서 안경을 두 개를 갖고 다닙니다. 가까운 게 안 보이니까 원시 안경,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니까 근시 안경. 근데 그게 더 노화가 심해지게 되면 수정체가 단백질이 변성되는 백내장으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수정체에 생기는 노화라면 바로 옆에 유리체라는 부위가 또 40대 이후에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 붙어져 있는 부위가 떨어져 나오면서 유리체 후반부가 박리되는 현상이 생기게 나옵니다. 망막 박리는 무서운 병이지만, 실명을 유발할 수 있는 무서운 병이지만, 유리체 박리는 생리적인 현상, 노화로 인한 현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서 떨어져 나오면서 광시증, 막 떨어져 나올 때 막 망막을 잡아 당기니까 막 빛이 번쩍번쩍하고 막 후레쉬가 터지는 것 같고 막 카메라가 터지듯이 막 빛이 보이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잘못하면 망막을 잡아 당겨서 망막 박리가 되거나 망막이 찢어지거나 망막에 구멍이 나거나 또 그런 것들이 아물면서 망막 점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망막 점막이라는 것은 망막에 비닐 같은 막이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앞전자, 망막 앞에 막이 하나 더 있다. 어떤 막? 비닐 같은 막. 비닐이 왜 생겼냐? 찢어지거나 구멍 나니까 그것을 땜빵하기 위해서, 또는 찢어지거나 구멍 난 걸 레이저 치료로 땜빵합니다. 찢어졌으니까. 레이저 치료 후에 그 상처가 아물듯이 비닐 같은 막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망막 점막. 그것이 황반부에 생기게 되면 황반주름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반변성은 건성이냐 습성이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르게 됩니다. 이어서 건성 황반변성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